6의 팀이요. 강의 시작할게요. 6hatchery 히드라 뮤탈은 가까운 3영이 먹고 약간 반쇼브 치는 건데, 뮤탈리스크로 하이템플러 저격하고 이제 공업 히드라로 6hatchery 히드라로 미는 빌드예요. 이제 그거 막히고 이후에 뭐 운영을 약간 lurker 쪼이면서 드론 쬐다가 이제 뭐 하이브 운영 가기도 하는데, 웬만하면은 드론을 적당히 뽑고 히드라 뮤탈로 다 거의 올인하는 빌드라서 약간 거의 반 올인이라서 그 선 안에 끝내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 이제 저그가 약간 불리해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제 정석 운영 보시면은 빌드 운영법 다 나와 있고, 이제 초반만 넘길게요. 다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투링 이제 6링 뽑네요. 6링 뽑고 이제 가스 올라가는 타이밍하고 이제 옆멀티 먹고요. 이제 그냥 멀티를 여기서 먹는 거 아니라 그냥 여기서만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그리고 무조건 투어는 이렇게 가까운 옆멀티 먹었을 때는 여기 먹는 거랑 이쪽 타스타팅 먹는 거랑 자원이 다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이쪽 멀티를 먹는 거거든요. 이제 6hatchery 히드라 같은 빌드를 할 때 상대방도 정석이고 이제 lair 타고 이제 여기서 spire 타주고요. 이러면서 이제 여기서 34대 이제 4hatchery, 5hatchery 눌려주시고 이제 히드라젠 눌려주시고, 예, 요때 6hatchery까지 같이 눌려주시고, 왜 안 눌리니? 예, 6에 눌려주시고, 그러면서 앞마당 가스까지 가주시고, 요때 잘 째셔야 돼요. 네, 히드라 속업 눌러주시고 creep colony 하나씩만 깔아주시고, 일단은 creep colony 하나씩, 그리고 overlord 속업, 그리고 burrow 업그레이드. burrow 업그레이드는 이제 저글링 같은 거 퍼트려서 좀 시야를 미리 박혀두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 overlord 나중에 속업되면은 묶어서 이제 컨트롤하기 집중하기 어렵기 때문에 한타 싸움 할 때 저글링 같은 거 멀리 뒀다가 burrow 시켜가지고 묶으면 되겠죠. 아니 이제 멀티 쪽 burrow 시키면은 상대방이 멀티도 못 먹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이제 히드라 속업 찍어주시고, 예, 이제 방업 찍어주시고, 여러분 이제 가스 올라갈 텐데 요때 이제 공발업 zealot 나오는데 상대 이제 발업 zealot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늦죠. 뭐 모든 타이밍이 약간씩 조금 dark templar 먼저 뜨기 때문에 이제 가스 먼저 지어주시고, 원래 이때 히드라로 한번 공발업 zealot 맞고 나서 이제 가스를 지어줘야 되는데 상대가 이제 공발업 zealot 안 오기 때문에 이제 가스를 이제 지어서 이때 짓고, 이제 여기서 이제 챔버 하나 지을 텐데 템버 안 눌려주네. 드론 찍어주시고, 드론 이제 적당히 다 붙고 다 붙고 여기 다 붙고, 예, 이 정도까지만 드론 째주시면 돼요. 더 안 찌셔도 되고. 예, 많이 째네요 그냥. 이제 방업하면서 이제 히드라 조금 나와 있으니까 탈을 찍어요. 이때 이제 상대방 한번 나오는데 상대방 zealot 체제이기 때문에, 예, 이제 뮤탈리스크로 이제 sunken도 하나 있고 잘 막아주시면 돼요. 공업을 히드라 공업을 아직 안 눌렸죠. 이거 막으면서 아마 히드라 공업 누를 거예요. 그래주시면 되고, 이제 overlord 이렇게 퍼트려서 시야 공유 해주시고 저글링도 퍼트려 주시고, 이게 저글링 요런 데다가 burrow 시켜서 뮤탈로 묶고 멀티 쪽에다가 이렇게 burrow 시켜주시고, 이제 히드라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까지 다 하고 공업 누르고 이제 출발합니다. 이때 출발하시면 돼요. 쭉 나가서 이제 templar로, 아니 뭐야, 뮤탈로 상대방 templar만 잘라주시고 그냥 쭉 미시면 돼요. 쭉 쭉. 네, 여기서 중요한 건 templar 다 잡아야 돼요. 못 잡았네요 이거. 여기 쭉 미시면 돼요. 이거 스톰 피할 텐데. 스톰 안 피하나? 그니까 상대가 최대한 많이 숫자 줄여주고 나머지는 이제 컨트롤하면서 lurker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웬만하면은 templar 자르면은 이제 히드라에 이제 집니다 거의. 이런 식으로 대충 이제 6햇히뮤 하는 법 알려드렸어요.